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귀금속공예 대한민국 명장 진용석입니다.
아버지, 그럼 경력이 몇 년 정도 돼요?
지금까지 약 50년 정도 해왔어요. 50년의 경력을 한마디로 정리해서 아주 바쁘게 정신없이 살아왔다. 그만큼 많은 작품들을 만지고 작품 속에 빠져서 하나하나 해결하고 해오다 보니까 아마도 그렇게 표현하는 게 내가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정신없이 바쁘게 생활해왔다. 이제 학업을 많이 할 수 있는 집안 형편이 안 되니까 아는 지인이 귀금속 기술을 배우면 장래에 괜찮을 것이다 해서 소개받아서 이 일을 배우게 됐지. 주얼리 하시는 분들이 성격이 일할 때는 집중해서 신경 쓰고 하니까 날카롭다고. 다른 잡념을 갖고 일하다가 그 스승님이 부를 때 예를 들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고 시켰을 때 그거를 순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순간에 뭐 망치가 날라온다거나 욕하고 막 그랬던 기억들이 나네.
아니, 좀
참, 남 욕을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야, 이 새끼야 하면서 정신 똑바로 차려 뭐 그러면서 이 새끼 저 새끼는 기본이고 망치가 날라와. 근데 망치를 정확히 맞진 않았지만 옆으로 날라온다든지 겁주는 거지. 3년 뒤에는 이제 더 보다 나은 기술을 더 배우고 싶어서 일본, 우리 한국에 그때 일본계 회사들이 진출했는데 그 회사에 입사하게 됐고 그 회사 내 기능 경기대회를 했어요. 일본 사람 기술자가 심사위원장이고 사내 기능 경기대회에서 영광스럽게도 내가 1등을 했지. 상금도 받았고 상품도 받았고 그러고 나니까 근데 내가 평소에 기술을 연마하던 게 자신이 생기더라고. 남한테 인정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그 해에 바로 전국 기능 경기대회에 내가 도전했지. 처음에 일본에 갔을 때가 42년 전인데 그때는 우리 한국 사람이라는 것도 아주 깔보고 좀 차별하고 기술적으로 일본 사람들한테 뒤지지 않고 그리고 더 열심히 일도 잘하고 나는 그 인간 기계라는 소리를 듣고 일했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오히려 나중에는 나를 우러러 보는 것 같고 더 이렇게 존경하는 것 같고 그걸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세계 기능 올림픽 대회 나갔을 때 뭔가 해프닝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
해프닝이 있었어. 은메달 따게 된 뼈아픈 실책도 있었고 그 경기 하루 전날 그 추운 그 한 해발 4,000m 되는 고지의 스키장에 긴 팔도 준비도 안 하고 반팔 입고 그 얇은 바지 입고 스키장 관광을 간 거예요.
왜?
추운데. 그래서 경기 당일날 아침에 일어나는데 막 어지럽고 몸에서 막 열이 나고 정말 죽겠더라고. 힘들고 못 일어나겠고. 그때 당시에 스페인 대사 부인께서 한국식으로 음식도 해와서 잘 먹고 좋은 경기 하라고 그 음식도 못 먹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경기장에 가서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막 식은 땀이 나고 뭐 열은 많이 나고 하지만 정신력 하나로 그래도 은메달을 따게 된 거예요. 끝까지 이 자리에서 쓰러져 죽어도 난 이거 해낸다.
그럼 명장 칭호는 언제 달으신 거예요?
88년도에 명장을 받고 89년도 2월 말에 일본을 이제 철수하게 되는 거예요.
훈장들이 엄청 많은데 저거는 다 명장 되고 나서 받으신 거예요?
이 중에서 네, 그 가운데 있는 훈장증인데, 저 훈장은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기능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고서 훈장을 받은 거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노태우 대통령 표창이 있는데, 저 때는 대한민국 명장이 되고서 그때 저 때 이제 나 혼자 받았어요.
네.
전국 명장, 최우수 명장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대통령 표창을 혼자 받았지. 이쪽에 김영삼 대통령 표창은 내가 이제 세계대회, 기능경기대회에서 금메달 계속 성적을 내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공로가 인정이 돼가지고 김영삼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됐지. 제자가 내가 내 손을 거쳐간 제자가 세계대회 선수만 7명인데 금메달 5개, 은메달 1개, 동메달 1개.
그 정도는 되니까 저렇게 역대 대통령분들이랑 악수도 하고 막.
박정희 대통령이신데 내가 훈장 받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60 정도 되셨어. 환갑 정도. 그래서 난 대통령이니까 아주 모든 것이 힘도 강하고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악수할 때 손을 만져보니까 따뜻한 노인네의 손이더라고. 힘도 없으시고. 그래서 아, 대통령 손도 이렇게 힘이 없구나. 그래서 아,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힘이 없으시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됐었지.
그럼 일본에서 일하다가 한국으로 돌아오셨잖아요. 그때 당시 시대상이 어땠어요?
아, 그때는 정말 사회 분위기가 아주 험악했지. 죄 없는 사람도 갖다 가둬놓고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경우도 있었고, 일본에 있을 때 내가 알았던 여자친구가 조총련 국적을 갖고 있는 친구였던 것 같아. 조총련은 북한계. 예를 들어서 대화하거나 그러면은 요주의 감시 대상이었다고. 나는 그런 상황인지 전혀 모르고 대화 몇 마디 나누고 그랬었는데, 한국에 들어오니까 보안사 요원들이 나한테 전화가 와서 그들이 정해진 장소에 나갔더니 나를 이렇게 체포해가지고 보안사에 끌고 가서 만 3일, 72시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하고 나왔지. 예를 들어서 우리 뭐 전기고문, 그 다음에 완전히 발가벗겨 놓고 책상 2개 놓고 그 위에다가 전기구이 통닭 말아놓듯이 그렇게 사람을 대롱대롱 매달리게 해가지고 그 얼굴에다가 수건 같은 거 이렇게 씌우고 나서 그러면 숨을 쉬기가 힘들다고 헐떡헐떡거리고 거기다가 와사비를 뿌리는 거야. 와사비 이렇게 가루 내가지고 물로 해가지고 뿌리면은 그 눈도 따갑고 눈물을 질질질 흘리면서 그러면서 그 고문하면서 불어라. 너, 너 뭐야, 빨갱이 돈 받아가지고 한국으로 송금해가지고 간첩질 하려고 뭐 그런 거 아니라는 식으로 자꾸 엮어매려고 이제 공포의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무덤 속을 3번 들어갔다 왔어. 하루에 한 번씩 3일 동안. 그 무덤에 진짜 관 들어가듯이 무덤을 파놓고 거기다가 이제 나를 들어놓게 한 다음에 위에다 송판을 쫙 깐다고. 쭉 깔고 나서 그 위에다 진짜 흙 뿌리고 막 눈을 갖다 뿌리고 덮어가면서 불어라, 제대로 불어라. 매장시킨다. 이대로 죽는다. 안 당해본 사람 몰라, 이런 고문은.
미국에 있을 때는 아예 영어도 모르셨을 텐데 어떻게 생활하셨어요?
미국에 있으면 그래서 나는 그 영어를 꼭 하고 싶어서 학생 비자로 체류하면서 밤에는 영어 공부를 하고 낮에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일해야 되고, 그래서 미국에서 일할 때 인정을 받았지. 그 jeweler들이 많은 그 엄청나게 큰 주얼리 타운에서 최고 기술자로 인정을 받게 되니까 미국의 큰 주얼리 회사들이 스카우트가 오더라. 연봉 10만 불 주겠다. 정확히 6번을 나한테 왔어. 그리고 jeweler들도 연봉 10만 불을 받는 사람은 거의 없어, 미국에서도.
그러면 미국에서 들어와서 한국에서도 방송 한번 나오지 않았어요?
그 미국에서 들어와서 방송을 지금까지 5번, 6번 방송을 했는데 생활의 달인의 방송이 됐고,
생활의 달인은 뭐예요? 백금의 달인.
백금 반지의 달인, 504회에 백금 반지의 달인이 나왔는데 그 방송 나가고 또 다른 방송들도 하고, 그래서 방송은 지금까지 최근에도 방송을 했고, 그것 때문에 찾아오신 분들이 종종 계시지. 재밌는 거는 이 서울에서 영업장을 하고 있지만 서울에서만 오시는 게 아니라 일본에서 오시고 또 인도네시아에서도 오시고 미국에서 오시고, 그리고 지방은 제주도, 부산 이런 지방에서도 오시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상당히 보람 있고 재밌더라고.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샵도 가지고 계신데 유튜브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그때 유튜버 홍방장 홍젤 그분의 결혼 예물 반지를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그분하고 이제 얘기가 돼서 유튜브 시작하게 됐어요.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셉, 디자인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핸드폰에 관련된 USB에 관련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골드나 이런 걸 해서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USB의 중요한 이제 껍질 부분이라든지 다이아몬드를 뭐 박는다라든지 다이아몬드뿐만 아니라 다른 보석을 또 박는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젊은 사람들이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아, USB를 금으로 만들어요? 그거는 그럼 다음 영상이겠네요?
아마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1만 명 이상의 구독자가 생기면은 공약 걸 거 있어요?
아, 요즘 유행되는 왁싱?
왁싱? 브라질리언 왁싱이요?
아, 브라질리언 왁싱.
아니, 아빠가 그거 할 거예요, 그러면?
둘째 아들한테 시켜야지.
네?
둘째 아들.
<laughs> 그걸 제가 왜 해요?
젊으니까.
왜? <laughs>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10만 명일 때
10만 명일 때는 다이아몬드 광산에 가서 원석 캐오기.
그것도 아빠가 할 거예요?
아들과 함께.
아들과 함께?
응?
난 왜?
당연히 배워야 되니까.
아,